이거 위에 올려야지 이렇게. 짜잔. <laughs> 삼촌 이모가 사준 건데.
선생님.
고마워해.
고마워.
그때 왔을 때는 안 쓴다고 그러더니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아 무서워. 어 이게 뭐야?
고마워.
우와, 뭐야?
<laughs> 몰라. 엄마는 청소를 싹 하고 있을게. 아이고 우와 우와. 오 멋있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왜 이런지 아시는 분? 왜 이런지 아시는 분? 내 끼리도 좀 크고 해가지고 이게 일본 집이 어쩔 수 없지만 다음 집은 그래도 최소 방이 두 개가 있는 데로 가야 되지 않을까. 침, 침대 생활을 좀 이제 하고 싶어요.
제 요즘에 최대의 난제. 이게 맞나. <laughs> 거의 그냥 뭐 신칸센이랑 로보트들, 짜잘한 자동차들, 레고, 제가 제일 힘들어하는 레고. 한일 양국의 지구지킴이들은 다 있어요, 여기. 난리다. 그래서 막 토마스 이런 애들도 있고. 이것도 최근에 다이소에서 산 뭐, 그 뭐지? 그렇게 세진 않았는데 총 이렇게 뭐 레고. 원래 이게 테레비다인데 제가 기존에 있던 테레비는 이사 오면서 너무 사이즈가 커서 중고 같은 데 팔았고 이 정도에 들어가는 그냥 티비를 하나 사자 했는데 한 두세 달 있어야지 티비는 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가지고 우선 장난감 이렇게 모아두고 있는데 그래도 좀 주기적으로 아, 이건 너무 안, 이건 너무 심하다. 진짜 너무 집이 이거 정리가 안 되거든요. 지금은 둘 다 나가가지고 깨끗한 아무것도 없는데 평상시에는 여기가 막 난리가 내, 난리가 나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보고 그래도 좀 최근에 뭐 뭐랄까 좀 오래된 것들? 그 뭐 최근에 어, 이런, 이런 거 대체 왜 갖고 온지 모르겠어. <laughs> 최근에 좀 안 갖고 노는 거 논다 싶은 것들은 좀 몇 개 골라가지고 이 백엔샵에서 산 것들 좀 바로 버리면 갑자기 찾을 수가 있어서 저기 제가 장난감들 모아놓는 창고가 있거든요. <laughs> 일주일이 지나도 안 찾는다. 그럼 버려요. 이렇게 해서 바로 버리면 또 찾으면 난리 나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것들 깨끗하게 하고 살고 싶은데 그게 불가능합니다. 아, 이런 것도 좀 버려야겠다. 이런 것도 좀 버려. 찾으려면 이것도 좀 버려야겠다. 하, 정말 이 최대. 저도 제 방이 갖고 싶어요. 제 혼자만의 방이 좀 갖고 싶어가지고 저도 음, 장난감 방을 하나 아니면 이제 또 갖다 놔볼까? 음, 똥도 있어요. 똥. 음, 똥. 똥이 되게 많네. 음, 똥. 아, 노란 똥도 있고. 똥, 똥. 백엔샵에서 산 것도 있습니다. 양말도 이제는 안 갖고 다니고.
그래서 여기다가 놓고 일주일의 유예기간을 좀 줍니다. 아, 오전에 열심히 청소했는데. 우와.
One, two, three. 응? 왜 하여 있니?
구해줘! 우와. 예!
왜 왔어?
<laughs>
왜 왔어?
마트 가려고 왔지? 내려 이제 장 보고 오자.
왜 왔어?
내려? 요구르트 사왔지? 굿드.
다 왔어.
굿드.
왜 왔어?
굿드 먹는다며.
응.
핑크 할 거야? 아오 할 거야? 뭐 할 거야? 아오?
이거 아무가
어. 자.
이거 해도 돼?
굿드 사러 가자.
응.
자.
응, 아버자. 이거.
무거워?
응.
들 수 있어? 무거울 텐데. <laughs> 들 수 있어? 잘 드네. <laughs> 웃겨.
구나?
뭐라고?
치즈 먹구나?
아, 치즈 먹을 거야. 근데 이거, 이게 좋아. 이거. 이거 넣을 수 있어? 어.
응.
자.
이거?
어, 하나. 맞았어.
이게 치즈야?
어.
넣어도 돼?
어, 넣어도 돼. 고마워.
이거?
어.
하나?
어.
또 사는 거?
어. 고마워. 이거 다 비결.
한 봉지에 삼백 엔씩이야.
삼백 원?
이거 음, 국 끓여 먹어도 되고.
알았어.
아니야? 충분히.
너무 웃겨.
이게 좋아.
그거 좋아? 알았어. <laughs> 엄마는,
뭐, 뭐 좋아?
엄마?
뭐 시키?
<laughs> 엄마는 고마워.
나.
무거웠어?
엄마.
저기도 있는데.
치즈, 치즈 어디야?
먹어봐. 멸치밥.
어디 먹고 싶어?
어, 어차 먹어. 먹어봐. 응. 오, 잘 먹네. 저희 오늘 찌개입니다. 그냥 설거지 아끼려고 계란을 밥 같이 올렸어요. 아, 귀여워. 먹겠습니다. 아, 야채 좀 한다는 거. 이러고 나면
고기자.
지금처럼 어쩌고저쩌고 뭐 받아주다 보면은
한 번 먹고
이거 안 먹어?
이따 볼 거야.
음. 이거 원래 아이스룸이라고 되게 유명한 아이스크림인데 되게 다양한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이거 진짜 이걸 제일 좋아해요. 이거 말고도 초코가 있긴 있는데 그, 그거보단 저는 이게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약간 제 생각으로는 기간 한정일 것 같아요. 그치 오빠 이거? 어, 기간 한정 같더라. 항상 있, 있지 않더라.
음, 좀 있고 가끔 없고.
음. 지금 컨비니에 여기저기 있더라고요. 보면은 푸찌 와이도가 있는데 여기는 일로 가면 한꺼번에 먹을 수 있는 거고 일로 가면 하나씩 먹을 수 있어요. 볼로 나와.
이거밖에 없네.
진짜? 그렇게 무슨 판다 하잖아.
가보자.
어? <gasps> 온이다. 온이다.
언니다.
온이다.
언니와 섰다.
자,
언니와 섰다.
자,
응? 언니와 섰다.
자,
와.
언니와 섰다.
자.
섰다.
다시 나와봐.
음. 온이다. 어, 온이다. 무서워. 온이다.
언니와 섰다.
가보러 왔어.
언니와 섰다.
어.
언니와 섰다. 언니와 섰다.
<laughs>
섰다. 섰다.
우와.
나스.
카베츠 어디 있어, 카베츠.
가만히 있어.
오, <laughs> 자가이모는?
나가 있어.
오, 사츠마이모.
있어.
오, 타마네기. 오, 닌진.
他们 왜 있어 왜?
<laughs> 위에 있었네.
<laughs> 네기.
너무 시다 있어.
네기. 대파.
내기 어딨지?
대파.
내기랑 타마네기랑 친구지.
네기.
응, 내기 어딨지?
또 무조건 어려워.
이것도 이것도 친구야.
어, 어, 맞아, 네기.
<laughs> 맞아.
친구.
다이콩.
다이콩 이거야.
어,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거야.
그러네.
이게 다이콘.
어. 걔는 카부래, 카부.
응, 이건 카부. 이건 카보차.
카포차다.
응.
어.
저도 하루입니다.
피망이.
하루.
그러게 할로윈.
저도 하루이.
아, 할로윈 미타이네.
응. 할로윈은 이게 무슨 색이지? 음. 스키트는 안 돼.
이거 봐.
어, 뭐야?
미야미.
English 알지?
뭐 하다는 거 구름아.
English.
아, 하타라코 그러면은.
그러네.
하다는 거 구름아.
그럼
이게 유미선이야.
<laughs> 그러네.
이게 유미선.
이건 뭐야?
오늘 고미수사.
맞아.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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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크게사. 푸드너가. 서우. 푸드너자.
이거는
너무다.
담프카.
너무다.
<laughs> 이거는?
소니까.
응.
맞아. 이거는
기사사.
우와. 이거는
오, 다, 다 안다, 이제. 음, 야, 다 있는, 들고 있는 거 다 아네.
맞았어.
카마토무시야.
어, 맞아.
카부토.
카마토무시.
카부토 멋이다.
카부토무시, 맞아.
이게, 이게 카마토무시야.
맞았어.
그러네.
이거는 뭐지?
그
쿠와 같아.
어?
잠자리.
어디에서 사와?
싸우지 만나면 싸워요, 얘네들은.
싸? 싸워?
누가 사와? 누가 이것에 있어?
둘 다, 둘 다 그냥
응.
누가, 이, 이거 누가 이것에 있어?
그때그때
누가 있어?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누가 이것에 있어?
음, 오늘은 쿠와가타.
응?
아리는?
이거 다, ちょっとかわい
음, 아리는 카와이지.
.
ちょっとかわいい。
음, 이건 너무 怖い.
맞아.
これはちょっとか、た、ちょっと食べちゃうよ。
これはちょっと食べちゃう。
어, 맞아.
이거 食べちゃおう。
카마키리가, 카마키리가 잡아먹어. 사마귀. 한국어로 사마귀.
이거食べちゃおう。
어, 먹어버릴 거야?
어.
어떡해.
뻥.
誰ですか?
대표 맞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제 거예요?
네.
어, 고맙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아침 밑에. 우.
鬼は外。
와. 와.
하나만.